이거 여름에 꼭 시즌 메뉴로 써서 매출 많이 올리세요. 제가 최근에 서울커피 엑스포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굉장히 맛있는 액상 베이스를 발견해서 여러분께 공유할까 합니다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찻잎 담다라고 하는 브랜드의 사과 캐모마일입니다. 이 사과 캐모마일 베이스를 여기다가 지금 제가 옮겨놨거든요. 이 제품을 35g 담아줄게요. 이 제품만 쓰면 조금 밍밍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서 총 5g 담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컵이 지금 14온즈 기준인데요. 14온즈 기준으로 얼음은 대략 150g 정도 담아주면 됩니다.
이 컵은 대표님이 파는 컵 맞아요?
네, 맞아요. 제가 이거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바로 그 컵입니다. 여기에 이제 물을 넣어도 되고 탄산수를 넣어서 에이드 형태로 하셔도 되는데 제가 둘 다 해봤거든요. 근데 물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맛이 났습니다. 그래서 정수물을 넣을게요. 이거는 노무라 잎입니다. 이렇게 올려주면 완성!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는데? 먹어봐요. 아까 우리 연습했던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맛있다.
이거 솔직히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. 사과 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. 거기다 캐모마일 향이 뒤에 은은하게 나서 이거 여러분들이 한번 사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